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입니다. 자, 우리 이십삼 년 국가직 군무원 구 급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 좀 풀어볼게요. 뭐 여기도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없고요. 본래 군무원 문제들이 조금 문제의 타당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마 문제가 뭘 물어보려고 하는지 약간 헷갈리는 영역들이 있을 텐데 해설지 내용 참고하시고 중간중간 괜찮은 선지들만 골라서 공부하시는 느낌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오늘은 십육 번 문제부터 한번 가볼까요? 엽관제 공무원 제도, 엽관주의죠. 인사행정에서의 엽관주의는 선거를 통해서 공직자를 선출을 하면 이 공직자가 관료를 임용하는 형태, 그래서 국민들에 의해서 관료가 임용될 수 있다라는 측면의 정치적 정당성이 굉장히 큰 인사행정 제도입니다. 공직에 대한 그래서 민주적 교체가 가능하죠. 만약에 국민들이 다음 선거에서 공직자를 뽑아주지 않으면 관료도 잘립니다. 자, 그러니까 공직에 대한 민주적 교체는 가능하고요. 현재 우리나라 공무원들 중에서도 정무직 공무원이나 별정직 공무원은 임용권자인 대통령이 직접 관료를 임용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엽관제적인 요소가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행정의 안정성을 띠려면 공무원이 중간에 바뀌면 안 됩니다. 이럴 거면 직업공무원제 해야 되는데 엽관주의의 특징은 선거가 끝날 때마다 공직자가 계속 교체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행정의 안정성은 떨어지고요. 또 정치적 중립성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죠. 그래서 삼 번 X고요. 사 번 개방형의 인사제도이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조금 뜬금없거든요. 갑자기 개방형이 왜 나오지? 개방형은 아시겠지만 공직의 내부와 외부에서 공직자를 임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엽관주의를 쓴다면 대통령이 원하는 사람이 공직 내부에 있어도 외부에 있어도 쌀 수 있죠. 그래서 개방형 인사제도라고 설명을 하는 건데요. 뭐 내용은 알겠습니다. 자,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사 번 같은 게 조금 낯선 표현일 거예요. 안 보신 표현일 텐데 그거보다 너무 확실하게 삼 번이 틀린 선지니까 삼 번의 내용들을 잘 판단해 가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칠 번입니다. 인사행정의 최근에 가장 핵심적인 그런 목표 중에 하나가 전략적 인적자원 관리죠. 그냥 인적자원을 단순히 조직의 부품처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조직의 장기적인 전략을 위해 관리하고 교육하고 훈련시켜야 하는 대상. 그리고 이 훈련받은 사람들이 공직 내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이들에게 여러 가지 일과 삶의 균형적인 정책들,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것. 이게 전략적 인적자원 관리의 핵심입니다. 장기적이고 목표 성과 중심적인 인적자원 관리에 중심을 두고요.
조직의 전략과 성과, 인적자원 관리 활동 간의 연계에 중점을 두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중앙인사행정기구는 비독립 단독형으로 많이 가는 게 정부 조직 내에 중앙인사행정기구의 장이 들어가 있어야 조직의 장기적인 전략과 함께 인사행정 제도들을 만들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인적자원 관리의 활동과 조직의 전략 활동 사이에 연계에 중점을 두죠. 그래서 인사 업무 책임자가 조직 안에 있어야 돼요. 조직의 전략 수립에 적극적으로 관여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사 번 개인의 욕구는 조직의 전략적 목표 달성을 위해서 희생해야 한다. 이러면 정말 잘 훈련되어 있는 조직 구성원들이 저 이상 조직에서 버티지 못하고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인사행정에 있어서 필요한 사람들, 그들이 개인의 욕구와 조직의 욕구를 부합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가능성을 인정해줘야 한다는 거, 이게 특징이죠. 그래서 희생하지 않고요. 조직의 전략적 목표 달성과 개인의 욕구가 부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에요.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까요? 다음 중 성과주의 예산, 제가 performance budgeting system, 하나하나의 단발적인 사업, 퍼포먼스 중심으로 예산을 편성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장기적인 계획을 먼저 세우고 연차별, 연도별 매년 예산이 유기적으로 연결된다. 이거는 플랜, 그 다음 프로그램, 그 다음 버젯 들어가게 되는 피피비에스, 계획예산제도의 특징인 거 딱 봐도 보이죠? 자, 그래서 일 번 요거 X입니다. 얘가 정답이네요. 이 번입니다. 사업별 총액 배정을 통해 예산 집행과 신축성, 능률성 제고를 줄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네, 성과주의 예산은 사업에 대한 총액, 우리가 보통 단위 원가 곱하기 생산량으로 이 사업이 투입되는 원가와 그에 대한 총액을 설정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 안에서 항목을 좀 자유롭게 바꾸는 건 괜찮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사업별 총액 배정을 통한 신축성, 능률성의 제고 맞고요. 투입 산출 간의 비교평가가 쉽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성과주의 예산은 이전에 있었던 품목별 예산과 달리 산출에 대한 내용을 봅니다. 이전에도 계속 투입에 대한 내용은 봤는데 실제 이게 실질적인 산출에 얼마나 기여했는지 비교하고 평가할 수 있어서 이걸 통해 환류가 강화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 번 과학적 계산을 위한, 계산에 의한 효율적인 자원 배분입니다. 그래서 예산의 편성과 집행을 관리하는 게 상대적으로 수월하다. 마냥 쉬운 게 아니라 예산의 편성과 집행을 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게 나타날 수 있다 정도의 내용입니다. 사실 무작정 쉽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서요. 지금 보시는 여기 표현, 환류가 평가가 쉽다, 예산 편성과 집행 관리가 쉽다. 어, 우리가 얘기하는 품목별 예산보다는 이런 것들이 좀 강조가 되는 예산 제도이긴 하지만 마냥 쉽다고 표현하는 건 좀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어쨌든 정답이 너무 확실하게 일 번이고 이 번과 삼 번, 사 번은 피비에스가 성과주의 예산이 정말 잘 사용이 되면 그때 품목별 예산에 비해서 가질 수 있는 장점들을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번, 삼 번, 사 번을 맞는 선지로 보셔야 합니다. 십팔 번의 정답은 일 번이에요. 자, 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정책. 정책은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죠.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본래 입법부가 결정을 했어야 했지만 정치행정이 일원화되면서 행정부가 실질적인 정책의 결정권을 갖게 됐다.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정책의 기본 정의입니다. 정부 목표 달성인 수단인 동시에 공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정부의 목표도 달성할 수 있고요. 공적인 문제의 바람직한 해결책이기도 합니다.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정치행정 이원론에 기초한 행정관리설은 정책을 정부가 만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는 완전히 집행기능만 담당해야 하고 정치는 정치의 영역, 입법부의 영역이라고 얘기를 했죠. 하지만 이 정책을 행정부가 직접 만들어야 되겠다. 이건 정치행정 일원론 내용이어서요. 요거 이 번 틀린 선지입니다. 삼 번입니다. 정책은 삼권 분립하에서 입법부의 역할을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정책은 행정부가 만드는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인데 그렇다면 입법부의 입법 활동이 위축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정책은 공적인 의사결정 과정입니다. 여러 가지 단계와 절차로 이루어질 거예요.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인데 좀 네, 해석의 여지가 좀 있게끔 정책을 사실 결정하는 권한뿐만 아니라 집행하는 권한에 대한 것도 다 정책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약간 타당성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만 이 문제에서의 폴리시를 정부가 결정하는 결정된 정책이라고 해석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매끄럽게 아마 풀리게 될 거예요. 자, 이십 번입니다. 정부 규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규제는 정부가 공권력을 이용해서 개인이나 기업의 활동을 정부가 원하는 바람직한 상태로 유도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개인이나 기업의 자유로운 활동을 금지하고 제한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에는 불이익이 가해지기 때문에 규제는 규제 법정주의, 엄격한 법적인 근거가 요구가 되고요. 경제적 규제는 기업의 본원 활동에 대한 제한을 합니다. 기업의 본원 활동에 대한 제한이니, 제한이니까 가격이라든지 또는 시장에서의 진입이나 퇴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제죠. 정부와의 관계에 대한 규제가 아니라 영업이나 가격이나 이런 기업의 활동에 대한 규제이기 때문에 삼 번은 틀린 선지가 되고요. 사 번 사회적 규제는 보통 공익을 보호할 목적입니다. 소비자, 환경, 노동자 이들을 보호할 목적으로 안전, 위생, 오염, 고용, 뭐 최저임금제라든지 오염물질 배출권 총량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회적 규제의 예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 번은 맞는 선지입니다. 자, 문제의 틀린 선지는 그래서 삼 번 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입니다. 여러분, 이제 군무원 구 급 문제는 좀 애매한 <laughs> 문제였지만 내일까지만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또 내일까지 마무리를 해서, 내일까지 해서 마무리가 된다는 건 이 주가 또 끝나가고 있다는 얘기일 거예요. 이번 주 잘 지내고 계시죠? 남아있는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거예요. 내일 아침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